어, 전직 케이지비 유리 베즈네모프라는 요원입니다. 이게 스파이 역할을 했던 사람인데 과거에 한 방송에 나갔어요.
어, 좋은데?
거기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총 한 발 없이 한 나라를 무너뜨릴 방법이 있다. 네 단계 방식인데 굉장히 오랜 시간에 걸쳐서 그 어떤 유혈 사태도 없이 한 나라를 전복시킬 수 있다.
와. 음. 음.
이런 얘기를 합니다. 일 단계가 뭐냐? 십오 년에서 이십 년에 걸쳐 젊은 세대가 자기 나라를 혐오하고 부정적으로 보도록 교육 그리고 선전해서 가치관과 사고를 왜곡시키는 단계가 일 단계입니다.
야, 이거 지금 우리나라 얘기 아닌가요?
와.
지금 우리는 완성이 된 것 같아요.
레전드야.
아, 리, 리박스쿨도 있었잖아.
왜냐? 리박스 엠비 때 이 시도를 했고
그렇지.
사이버 내란.
지금 그 시기가 왔잖아.
어.
십오 년, 이십 년에 걸쳐.
아, 야, 이거 놀랍다.
그러네.
자, 그리고 이 단계가 있습니다.
이, 어.
이게 이제 되면 이 단계가 경제, 국방, 법률 시스템을 의도적으로 약화, 혼란시켜서 사회 전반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단계입니다.
음. 와, 시스템 약화.
야, 이것도 윤석열인데요?
윤석열 정부에서
와,
<laughs>
다 파괴시켰죠?
대박이야. 어. 삼 단계.
이거는 내가 볼 때 일, 이 단계는 과정이야.
음.
어,
자, 삼 단계부터가 결과물로 나오는데 이분이 얘기한 거야.
어.
우리가 결과를 가지고 추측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과거 스파이가 얘기한 겁니다.
그쵸.
그렇지.
네.
삼 단계 폭동이나 내란을 유도해서 기존 정권을 붕괴시키고 사회를 극심한 혼란 상태로 몰아가는 단계가 이들이 말하는 스파이 그리고 정보 요원이었던 이 사람이 말하는 삼 단계 절차예요. 내란 폭동
와.
어,
있었잖아.
그렇지.
이거 현실로 우리나라에서 나타난 거야.
야,
와.
근데 다행히도 삼 단계에서 내란은 진압이 된 겁니다. 우리나라
음.
그렇죠. 그렇죠.
입장에서는.
그렇죠.
근데 만약에 이제 내란이 성공했다면 그 다음 완성판
사 단계로
어.
사 단계가 있는데 새로 들어선 독재 정권이 지배하는 상황이
갔겠죠?
응.
마치 새로운 평화인 것처럼 받아들여지면서 이미 세뇌된 국민들이 아, 이게 평화다.
음.
순응하는 단계가 최종적 단계 사 단계다.
야,
그래서 나 이걸 보면서 야, 우리나라 다행이다라고 볼 수 있지만 아직 세뇌당하는 사람, 사람들이 폭동을 일으킬 여지가 있잖아요.
진짜.
그렇지.
아직 이건 불씨가 살아있는 거잖아요.
그래서 내란이 현재 진행형이라는
음.
내란이 진행형이다.
겁니다. 예, 진행형이라는 거예요.
그리고 이 청년들이 굉장히 잘못된 왜곡된 지금 역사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
음.
음.
이거 정말 내란 청산 똑바로 하지 않으면 이 삼 단계의 불씨는 살아있다.
그러니까요.
그러네.
그러니까요. 지금 물론 저희가 모든 청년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.
예.
이제 일부 청년들인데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데 도대체 뭐 인스타그램 가서 뭐 싸우라는 얘기야?
예, 예, 예.
이게 현실적으로 뭘 해야 되는 거야? 청년들을 위해서.
예.
이렇게 얘기하면 사실 우리들도 할 말은 없어요.
음.
근데 가장 현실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고 효과 좋은 방법은 내란범들을 강력하게 처단하는 거예요.
그렇지.
예, 맞습니다.
예. 어차피 저들을 말로 설득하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.
음.
내란범을 강하게 처단을 해서 너네가 반헌법적인 생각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라고 보여줘야 돼요, 사실은.
예.
음.
마, 저 너무 정확합니다, 진짜.
못 튀어나오, 못 튀어나오게.
예.
예.
아, 근데 진짜 무서운 게, 음, 삼 단계에서 형이 얘기해 준 것처럼 다행히 우리 시민분들이, 국민분들이 막아주셨지만, 자기 나라를 혐오하는 교육과 선전을 통해 그런 젊은 층들이 존재하고 아직도
예.
네.
경제, 국방, 법률 이 중에 법률은 여전히 시스템 약화가 아니라 시스템이 붕괴돼서 썩어 있고, 그러니 삼 단계 혼란도 유지되고 있단 말이야.
붕괴됐어. 아, 이거 진짜 우리나라야, 지금 이거. 어, 유지되고 있어.
그럼 일, 이 단계를 제대로 정리를 해야 되네 지금.
맞아요.
큰일 난 거지.
진짜. 다시
아.
예.
정상화를 시켜야 되는데 지금 사법부가 폭동 세력에게 감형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지금 내란 청산하는데 지귀연 조희대 같은 놈이 지금 박혀서 제대로 지금 청산도 안 되고 있고.
그러니까.
조희대 내 안에 박혔다.
<laughs>
조희대 내 안에 박혔다. 조희대.
아, 이거 근데 그 좋은 노래에다가 조희대 대법원장을 껴버리니까 이게 굉장히 기분 나쁜데?
야, 야.
내 맘속에 조희대가 박힌 적이 없습니다.
에.
아, 쓰레기로 바뀌었다.
아.
<laughs> 예.
근데 이거 진짜 너무 잔인하고 자, 단순히 잔인한 게 아니라 지금 시점에 이명박 정부부터 벌써 이 세뇌 교육이 들어갔잖아요.
그러니까.
그게 지금 몇십 년이 지금 지났는데 우리나라에 현재 발생하고 있는 단계에 와 있습니다. 우리 삼 단계에.
아, 이건 이, 이건 짚고 가는 거 좋았다.
아, 근데 이거 너무 무섭다. 음, 이게 무서운 게 일, 이 단계가 지금 진행형이기 때문에 내란에 해당하는 삼 단계가 언제 올지 모른다는 거야.
예. 예.
음.
맞아요.
그러니까 일, 이 단계를 잘 정리를 해야 됩니다.
맞습니다. 언제 또 폭동 발생할지 모른다니까 지금.
예.
맞아.
예.
예.
그 윤석열 씨가 맨날 그 공산주의 빨갱이 때려잡는다 그러더니 소련 비밀경찰한테 이걸 배웠네. <laughs> 소련 비밀경찰의 수법대로.
어. 아 진짜 저 소련이 미국에 저렇게 침투해서 네 단계로 하려고 예, 진짜 했었대요.
예. 할, 그렇지. 맞아요.
예.
맞아.
예.
자, 이런 거를 한번 우리가 생각하면서 내란 청산에 우리가 계속 목소리 높이면서 지치지 않고 가야 될 것 같고요.
맞아.
그렇습니다.
예.